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코야. 야, 너무 춥다, 날. 근데 연휴 끝나자마자 너무 추워.
아, 사무실이 너무 추워. <laughs> 말도 안 돼. 이게 사무실이 왜 이렇게 추워. 아무튼 갈게요.
아, 뭐 준비해 왔어? <laughs> 아니, 근데 아무 사전에 협의 없이 혼자서 준비해 와.
원래 그게 자연스럽지. 일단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니, 아니. 자기 소개.
아, 저는 뭐 지금 현재 차브로하고 재밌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몬스터송입니다.
소개. 그래, 그럼 그거부터 물어보자. 왜 이름이 몬송인지.
왜 몬스터송인지?
예.
뭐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예전부터 이제 뭐 주위에서 친구들 불러왔던 게 이제 몬스터였고 자연스럽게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채널명 정할 때 뭐 닉네임으로 정해진 것 같아요.
근데, 아니, 그때 옛날에 어땠길래 별명이 괴물이었어요.
어? 아, 아니 뭐 그냥 그 뭐 조금 좀 귀여운 의미지, 귀여운 의미.
<laughs> 어? 어릴 때 어땠길래 <laughs> 별명이 괴물이었어. 아, 이거 첫 컨텐츠를 왜 준비했냐면, 사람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어쩌다가 이렇게 패션을 업무를 하게 됐는지, 아니면 뭐 언제부터 이런 거를 좋아했는지, 편하게 한번, 예, 편하게 한번 찍어보는 걸로.
어려운 시간이네. 아, 근데 이게 가끔씩 이제 사람들한테 그런 질문 제일 많이 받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다가 이제 뭐 이렇게 일을, 이제 업으로서 일을 하게 됐는지, 그리고 언제부터 뭐 패션을 좋아하게 됐는지 이런 얘기들을 이제 많이 듣는데, 와, 이게 진짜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그냥 되게 그냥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저한테는 이게 사람들이 질문할 때 뭔가 어떤 특별한 얘기를, 뭔가 어떤 계기가 있었겠지라고 해서 이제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으신데, 그것보다는 저는 이게 굉장히 좀 자연스러웠거든. 그러니까 이 뭐 패션을 좋아한다라기보다는 이런 쪽의 어떤 문화를 좋아하고 접했던 것들이 너무 자연스럽기 때문에 난 누구나 다 그런 줄 알았어. 그러니까 뭐 이게 뭐 특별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다른 또래들에 비해서 내가 이런 걸 뭐 이게 그러니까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아 그냥 뭐 다 그렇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이게 내가 이제 업으로서 이 일을 하면서 아 내가 왜 이거를 이렇게 좋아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더라고. 근데 이제 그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 내가 이제 자연스럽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저 형제들하고 나이 차이가 한 10살씩 이렇게 차이가 나거든. 그러니까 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접했던 것들이, 그러니까 오히려 가요보다는 팝을 많이 듣게 되고, 오히려 같이 영화를 보러 다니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문화들을 그냥 좀 접했던 것 같아요. 너무 이제 자연스러워서 나는 내 비슷한 또래들도 당연히 그런 걸 난 접하고 있다고 생각했었지, 어, 내가 뭔가 좀 특별하게 이걸 갖다가 좀 더 많이 뭐 듣고 본다라고 느껴본 적이 사실 없었거든요.
아, 그럼 그 당시에 유행하던 것들을 이제 누님들이 하신 거예요? 아니면 누님 취향이 조금 그쪽이었던 거예요?
음. 뭐 생각해 보면은 조금 독특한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 좀 주류였던 트렌디한 것들도 당연히 좋아했었지만 그렇지 않고 지금 생각해 보면은 아, 우리 누나가 되게 조금 이런 음악도 좋아했었네.
트렌디했다.
근데 이제 그것도 또 마찬가지로 또 어머니의 영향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어머니 같은 경우도 굉장히 팝을 좋아하셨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얘기하면 참 잘 근데 내가 보기에는
아, 편하게 얘기해 보세요, 한번.
클리프 리차드라고 영국 팝 가수가 있어. 이제 어머니 세대 때는 이제 그분을 많이 좋아하셨는가 봐. 그래서 이제 나는 어릴 때부터 그분의 음악을 엄청 많이 들었어.
어,
그러니까 클리프 리차드라는 냇 킹 콜과 같은 이제 그런 아티스트의 음악을 워낙 많이 듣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누나들이 그분들의 음악을 좋아하더라고. 그리고 이제 자연스럽게 또 누나들이 또 좋아하는 또 팝이 생기고 또 그런 영역이 또 따로 생기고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좋아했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집에서 흘러나오니까 그냥 그걸 뭐 좋아하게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인 거예요.
너무 특이한데?
그때 이제 근데 대중가요라는 게 솔직히 얘기해서 트롯이라든지 발라드 말고 일반적으로 뭐 어떤 젊은 취향의 어떤 친구들이 즐길 만한 음악들이 팝 말고는 잘 없었을 시기가 있었어요. 지금 생각해 보면은 사실 잘 이해가 안 가지만 그럴 때가 있었거든.
아,
그러다 보니까 누나가 성인이 되고 나서 어머니랑 대화하는 대화 내용이 클리프 리차드나 냇 킹 콜이나 여러 가지 팝에 대해서 막 얘기를 나누더라고. 근데 그게 난 그냥 자연스럽다고 생각했었어.
어,
그걸 보면서 야 진짜 멋있다라고 하는 생각은 항상 좀 가지고 있었죠.
아. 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뭐 그분 아티스트를 멋있으니까 이 사람이 입은 뭐 옷들이나 아니면 뭐 외국 드라마나 이런 걸 자연스럽게 더 보게 된 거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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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그냥 사실 그게 굉장히 좀 자연스러웠어. 그러니까 근데 내가 이제 뭐 중학교를 들어가고 고등학생이 되고 하면서 아 친구들이 그런 음악을 듣지 않는구나라는 걸 그때 알았어. 그러니까 왜 내가 예를 들면은 막 팝을 듣고 할 때 친구들이 어떤 가요를 듣고 하면서 그런 아티스트에 대해서 전혀 모를 때가 있잖아.
아니, 그러면은 서태지가 나왔을 때가 몇 살 때예요?
음. 내가 중학교 때인가 뭐 중학교 한 2, 3학년 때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그 전부터 이미 팝을 들었다는 거죠?
음, 음. 아, 그렇죠.
음악들을.
어, 그게 훨씬 더 자연스럽고.
어, 그럼 서태지가 나왔을 때 다른 친구들보다 조금 더 이렇게 그 충격이 덜했겠네, 아무래도.
아, 그런, 아니, 근데 그 국내에서 보는 비주얼은 아니었으니까, 당연히.
예. 아,
근데 뭐 우리가 소위 쉽게 얘기해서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뉴키즈 온 더 블락이라든지 그 영국의 뭐 테이크 댓 이런 밴드, 보이 밴드들이 <laughs> 있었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태지와 아이들 나왔을 때, 아, 국내에도 저런 어떤 이런 보이 밴드가 나오는구나. 아, 그런 느낌이 있었지.
아,
그러다가 이제 그 뭐 언제부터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는데 국내에 지금 현재는 이제 매거진이 좀 다양하잖아요. 근데 이제 한창 국내 매거진이라는 게 나올 때가 있었어요. 이제 그 전까지는 그런 매거진의 개념이 잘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의 뭐 논노라든지 앙앙이라든지 이런 그 여성용 매거진을 누나들이 구해서 막 볼 때인데 국내 매거진이 막 나올 때가 있어서 그 지금 없어졌지 뭐 세시라든지 뭐 피가로 뭐 그리고 뭐 많았어.
어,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리고 뭐 그 에스콰이어 뭐 GQ 이제 이런 것들이 뭐 점차 나오기 시작하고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누나들이 그거를 정기 구독하기 시작한 거야.
근데 대부분 여성 거 아니었어요?
뭐 조금 생각해 보면은 조금 남달랐던 거는 만화책도 마찬가지고 매거진이라는 것 자체가 조금 선입견을 가지고 볼 수 있을 수도 있잖아. 특히나 그 당시엔 더더욱이나.
무슨 선입견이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 공부 안 하고 이런 책 본다.
아, 어, 어.
어. 근데 뭐 특이하게 우리 집은 그런 게 없었어요. 책이면 다 돼. 그러니까 진짜 그러니까 책을 안, 뭐 다른 <laughs> 책을 안 보다 뭐든 책을 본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굉장히 조금 뭐라고 할까 뭐 매거진이 됐던 만화책이 됐던지 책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무조건 다 이제 사주셨거든.
아, 그거라도 봐라? 네. 관대했다.
그러다 보니까 집에 이제 뭐 지금 생각해 보면 그 당시에 나왔던 국내의 어떤 뭐 여성용 매거진이라 이런 것들이 항상 이제 정기 구독을 하다 보니까 매달 오는 거야.
아,
근데 이제 내가 그때 뭐 중학생 때인가 초등학생 때인가부터 그냥 그걸 보는 거야. 지금은 그런 게 잘 없잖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지금 핸드폰이라든지 인터넷에서 다 검색이 가능하니까. 근데 그때는 끝부분 가면은 항상 어떤 그 우리가 요즘 얘기하는 카페, 뭐 커피숍이나 그리고 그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뭐 편집숍 같은 거 있죠.
그쵸.
그러니까 뭐 이대 앞에, 압구정 앞에, 아니면 어디에 해서 되게 간략한 약도 그려놓고 막 그 샵들을 소개하는 페이지 같은 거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걸 보면서 나는 이제 어떤 뭐 부산이라는 한정된 공간에 있다 보니까 야, 서울에 가면 뭐 이런 게 있고 어디 가면 뭐 이런 게 있고라는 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져지더라고요.
어.
아, 저기 한번 가봐야 되겠다. 뭐 저기 가면 그러니까 굉장히 그 공간이 특별해 보이잖아.
그럼 뭐 예를 들어서 옛날에 뭐 이대나 뭐 압구정, 뭐 이태원 같은 데를 서울에 한번 올 때마다 계속 가서 보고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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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이태원보다는 이대 앞을 좀 많이 갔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거기서 딱 구경하고 그 기차 타고 내려가기 딱 좋아. 그때는 새마을 탈 때니까 막 5시간 넘게 걸리고 막 이러잖아.
아,
그러니까 사실 뭐 서울에 와서 뭐 전체적으로 뭐 다 본다라는 건 사실 힘드니까 가깝거든, 사실.
<laughs> 그치, 그치. 아,
이대랑 신촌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제 이대 신촌 가서 구경하고 있다가 보다가 그냥 기차 타고 가는 거야.
아, 새마을 타고 내려오고.
왜냐하면 이제 그러면 이제 하루 만에 어느 정도 이제 그게 짜임새게 끝나는데, 그렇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때 뭐 KTX 이런 게 없으니까 한번 왔다 갔다 하려면은 뭐 하루가 지나니까
뭐 5시간씩 뭐 넘게 걸리고 그랬으니까.
아, 쉽지 않다 그것도.
어, 어. 근데 그나마 이거는 뭐 그나마 그 당시에 미안해 했던 거는 이거 그냥 얘기하면은 그때는 기차에서 담배를 필 수 있었어.
아니, 그러면은 이제 아, 예. <laughs> 아니 근데 그때 고등학생이었을 거 아니에요.
아니 20살 때, 20살 때, 20살 때, 20살, 20살 때.
아, 20살 때? 맞아요, 20살 때? 참나. 아무튼 그래. 오케이, 여기까지는 그래도 뭐 좀 특이하지만 그래도 뭐 들을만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아, 그럴 수 있겠다. 그 내가 듣기에 그런 이제 집안 환경이랑 하다 보니까 그럼 자연스럽게 옷 좋아했겠네.
음,
여기까지는 오케이. 근데 그 다음에 더 이해가 안 되는 건 그거예요. 왜 갑자기 옷을 팔기 시작했어요?
어,
매장을 시작한 얘기를 좀 한번 해주세요.
그거는.